센텀시티는 한국 최고의 마천루로 부산의 첨단 미래 도시입니다. 센텀비스타동원2차 아파트는 수영강과 광안대교 조망이 우수한 센텀 생활권 아파트로 다양한 커뮤니티와 교통이 편리한 민락역, 수영역 더블 역세권입니다. 부산더샵센텀포레 부동산은 항상 최고의 집을 소개하겠습니다.
센텀비스타동원2차 84A 타입 34평, 멋진 광안대교와 수영강을 낀 도시뷰를 조망할 수 있는 똘똘한 집을 소개드려요. 부산더샵센텀포레 부동산은 민락역 1번 출구에 있는 센텀비스타동원 전문 부동산입니다. 현관에는 화이트 타입의 신발장이 양쪽으로 있어서 여유 있는 수납이 가능하고 바닥에 화이트 타일이 깨끗한 분위기를 줍니다. 투명창의 우드 중문을 열면 작은 방이 보이고 남향의 창문을 열면 광안대교와 도시뷰를 감상할 수 있어요. 방 안에는 적당한 크기의 붙박이장이 있어요. 가족욕실에는 거울형 슬라이딩 수납장이 있어 수납이 편리하고 화이트형 욕조와 샤워기가 있어요. 거실에는 월 패드가 있는 화이트 타일의 아트 월이 밝은 분위기를 주고 남향의 전면창은 조망과 채광이 우수하며 우드 타입의 벽면이 자연감을 주어요. 거실 전면창으로 본 탁 트인 도시뷰와 광안대교의 바다 조망은 이 집에서만 느끼는 특별한 혜택이에요. 거실과 주방 안에 공간감이 크고 아일랜드 식탁이 분리감을 줍니다. 거실에는 쿡탑과 가스오븐, 가스렌지, 주방 TV가 있어요. 디귿자형 주방에는 상하단에 넉넉한 수납이 있으며 싱크대 하단에는 정수 필터가 있답니다. 주방 다용도실은 보일러와 선반과 창문이 있고 세탁기를 놓기에 여유로운 공간입니다. 안쪽에는 비상 대피 공간이 있어요. 안방으로 가볼게요. 안방에는 남향의 발코니가 있고 발코니에는 자동 빨래 건조대와 에어컨 실외기가 있어요. 발코니 창문으로 바라본 광안대교와 시티뷰는 환상적입니다. 방 안쪽에는 서랍이 있는 화장대와 3단 선반의 드레스룸이 있어요. 부부욕실에는 세면대 상단에는 거울형 슬라이딩 수납이 있고 칸막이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어 물이 튀지 않고 샤워할 수 있어요. 맞은편의 작은 침실위로 가볼게요. 창문으로 오른쪽 장산과 멀리 금정산이 병풍처럼 펼쳐지고 수영강 도시뷰가 보입니다.
지금까지 84A 타입 구조를 보셨고요. 센텀비스타동원 2차는 민락역과 수영역 더블 역세권으로 상권이 우수해서 생활이 편리해요. 부산더샵센텀포레 부동산에서 설명드렸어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